안녕하세요. 오늘은 E 사십칠 경관 라인 조명으로 매장 샤시에 설치한 입구 라인 조명을 보여드릴게요. E 사십칠 경관 라인 조명은 편리하게 설치하기 위한 구성을 모두 갖춘 합리적인 제품입니다. 편리한 조건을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. 첫째는 기성품 삼 구 모듈 이용해 설치 제거가 가능하여 시공도 편리하지만 차후에 에이에스도 손쉽게 처리할 수 있어 유지보수 측면에도 효율적입니다. 그리고 둘째는 케이블을 내부로 숨길 수 있기 때문인데요. 케이블을 자유롭게 숨길 수 있다는 것은 어떤 형태의 설계와 디자인도 자유롭게 해결이 가능하다는 겁니다. 그럼 E 사십칠 경관 라인 조명 함께 확인해 보시죠. 참고로 현장은 자재만 납품하였으며 전기 사장님께서 직접 재단하고 설치하신 현장입니다. 그럼 자세한 사항은 제 블로그로 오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까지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이었습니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